빈스 맥맨이 보스가 된 천구백팔십사 년 이후 미국 프로레슬링의 인기는 급상승했다. 그리고 천구백팔십팔 년 미국 지상파 티비 엔비씨가 무려 삼십삼 년 만에 황금시간대 프로레슬링 생중계 방송을 결정한다. 이 방송의 이름은 더 메인 이벤트. 천구백팔십팔 년 이월 오일 열렸다. 엔비씨는 천구백팔십오 년부터 토요일 심야 시간에 새터데이 나잇 메인 이벤트를 방영했지만 시청률이 높은 오후 아홉 시 황금 시간대에는 처음이었다. 이날 차기 더블유더블유에프 챔피언이 될 마초맨 랜디 세비지는 홍키통크맨과 시합을 가졌다. 그는 레슬매니아 포에서 모두를 놀라게 할 대관식을 위해 철저히 메인 스토리에서 벗어나 있었다. 그리고 전년 유월 더블유더블유에프와 전속계약 체결 후 삼 개월간 하우스쇼에서 실전 트레이닝을 끝낸 얼티밋 워리어 역시 빈스의 철저한 이미지 보호 전략 속에서 슈퍼스타로서의 길을 걷고 있었다. 스트라이크 포스와 하트 파운데이션의 경기가 대진표상의 마지막 경기에 배정되었으나 이는 생방송 시간 배분을 위한 보험격이었고 실제 메인 경기는 호건과 앙드레의 시합이었다. 이 경기는 약 이 개월 뒤 열릴 레슬매니아 포의 스토리 전개를 위한 무대였다. 빈스는 지금까지의 단순한 스토리 전개에서 벗어나 짧지만 강렬한 단편 스토리를 준비했다. 등장인물은 주연 호건과 앙드레, 테드 디비아시, 조연의 버질과 얼 헤브너 심판. 시합 후반 버질이 호건의 다리를 잡아 방해하자 심판이 버질에게 주의를 준다. 그 사이 호건이 앙드레에게 레그 드롭을 성공시키고 핀에 들어가지만 심판이 보질 못했다. 앙드레가 일어나 호건을 공격하고 핀에 들어갔을 때 사건이 일어난다. 분명 호건이 어깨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심판은 그대로 바닥을 세 번 내리쳤다. 호건은 심판에게 항의했지만 챔피언 벨트는 결국 앙드레 더 자이언트에게 넘어갔다. 그런데 잠시 뒤 링 위에 똑같이 생긴 심판 두 명이 서 있었다.
대체 어떻게 된 일이냐는 빈스와 제시 벤츄라의 말에 시청자들은 더욱 혼란에 빠졌다. 달러맨이 돈으로 가짜 심판을 매수하여 진짜 심판과 똑같은 얼굴로 성형수술시켰다는 설정이었다. 이 가짜 심판이 호건이 어깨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쓰리 카운트를 선언한 것이었다. 데이브, 얼 헤브너 형제는 일란성 쌍둥이로 데이브는 프런트, 얼은 심판으로 일하고 있었다. 얼 헤브너는 이로부터 구 년 뒤 벌어진 몬트리올 스크류잡 사건의 심판이기도 하다. 챔피언에 오른 앙드레는 그 자리에서 달러맨 테드 디비아시에게 벨트를 매각해버린다. 가짜 심판, 챔피언 변경, 벨트의 매각, 커다란 사건이 생방송 중 연이어 터져나왔다. 이 방송은 천오백만 세대가 시청하며 십오 점 이 퍼센트라는 그야말로 경이적인 시청률을 기록했다. 지상파, 케이블 티비를 포함하여 지금도 깨지지 않는 모든 프로레슬링 방송 시청률 역대 일 위 기록이다. 당시 회장이었던 잭 터니가 규정 위반을 사유로 챔피언 등극과 벨트 매각 모두 무효라고 선언했다. 그리고 공석이 된 챔피언 자리를 두고 레슬매니아 사에서 토너먼트를 개최한다고 발표한다. 이로써 통산 사 년 일 개월간 이어져온 챔피언 헐크 호건의 시대는 일단 막을 내리게 되었다. 사실 빈스와 호건은 이 시점에서 이미 어떠한 계획을 세워둔 상태였다.